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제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룬은 정밀 베이스에 치속, 침착, 핏빛길, 체력차 극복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체력차 극복을 찍는 이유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보조에는 지배나 마법, 영감 3개 중에 원하는 거 쓰시면 됩니다. 지배에서는 보통 피해맛하고 굶주린 사냥꾼 같이 찍어주고요. 마법에서는 절대집중과 폭풍의 결집, 영감에서는 마법의 신발이랑 비스킷 배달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제리는 기본적으로 사거리 500짜리 스킬 판정의 기본 공격과 사거리 650짜리 기본 공격 판정의 Q 스킬을 활용한 챔피언이고요. 이 스킬 스파크 돌진을 활용해서 루시안 같은 기동성 플레이와 징크스의 Q 스킬 폼 변환을 반반 섞어놓은 듯한 느낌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룬 중에 체력차 극복을 찍었는데 그 이유가 제리는 1레벨 체력이 500으로 원딜러 중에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해요. 대부분의 원딜이 체력이 이제 550 이상인 거를 감안하고 다른 라이너들도 이제 도란검이라든지 아니면 서포템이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해서 피통이 어느 정도 늘어서 오는 것을 감안한다면은 체력차 극복이 상시 발동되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체력차 극복을 찍어주고요. 자, 그럼 룬이랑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아이템을 어떻게 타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리는 공격 속도가 1.5 수치로 고정된 캐릭터로 치속 풀 스택 중첩을 쌓아서 패시브를 활성화해도 공속이 1.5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공속템을 아무리 올린다고 해도. 그러면 뭐가냐고요? 일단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레벨은 중요한 한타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한 13레벨쯤으로 맞춰놓고, 먼저 신발은 공속신 이거 가지 마세요. 어차피 공속이 1.5 한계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 AP가 많다 싶으면은 헤르메스를 신거나 상대 AD가 많다 싶으면은 판금장화, 뭐 쿨감신 갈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쿨감신보다는 이제 판금장화나 헤르메스의 발걸음 요거의 효율이 좋다고 봅니다. 공속신 이거 가지 마세요. 그 다음에 크라켄이나 철갑궁 중에 선택해서 가시면 돼요. 왜 신화템을 치명타템으로 가냐 하면은 이 궁극기 체인 효과가 치명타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치명타템의 효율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 기존에 루난을 많이 활용했었는데 이 루난을 활용했던 이유가 원래 이 루난 적중시 효과에도 이 체인 효과가 같이 발동돼가지고 체인 효과가 이중으로 터지는 것 때문에 사용을 했었는데 27일차 목요일 패치로 현재는 이 체인 효과가 루난에 같이 터지지 않도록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루난의 효율이 굉장히 떨어졌고요. 기존의 트포 빌드를 활용하는 이유가 이 루난 효과로 같이 터지는 체인 효과를 활성화시켜서 그걸로 딜을 하는 건데 굉장히 딜 효율이 떨어졌어요. 데미지를 한번 비교해볼까요? 배치는 굼드라가 가장 잘 터질 만한 배치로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인 DPS 측면에서 치명타템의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체인 효과가 치명타가 터지는 걸 알았으니까 치명타템 중에 어떤 거를 쓰느냐가 이제 선택사항인데, 개인적으로 루나는 이제 효율이 떨어졌으니까 고연포나 나보리 중에 선택을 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사거리가 650이니까 논타겟 케이틀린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연포 이용해서 사거리로 압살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나보리. 이 나보리가 지금 진짜 꿀인 게 제리 Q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기본 공격 판정인데 스킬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보리가 Q 스킬을 사용하는 순간 치명타가 터지면 나보리의 효과가 같이 발동됩니다. 그래서 이 평타 delay가 줄어들어요. 차이 느껴지시죠? 나보리가 좀 비싸긴 한데 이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조금 효율이 괜찮아요. 그리고 DPS도 높고. 사실 이 루난을 올리면은 요 위나 아래 루난 이제 타격을 같이 효과를 받는 애들 같은 경우에 한해서는 DPS가 좀 더 높긴 한데, 이 루난 템 자체는 어느 원딜이 가든 이제 효율이 비슷한 구도가 됐거든요. 제리 이 체인 효과가 패치가 됨으로써. 그래서 다른 원딜처럼 사거리를 이제 좀 극대화해서 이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보리처럼 아예 딜을 이용한다든지, 저는 그 방향을 선택해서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뭐야, 트포 빌드, 트포 뭐 굼드라, 거드라, 불클, 이 템트리는 진짜 개쓰레기다. DPS 효율이 너무 구리다. 사실 한타 때 이렇게 4명이 같이 뭉쳐있는 배치는 거의 없거든요. 일반적인 배치 생각하면은 한 요정도?
직접 타격 받는 애는 이제 한 800 후반대? 800 중반대 효율이 점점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크라켄은 진짜 어디서 때려도 똑같은 데미지 나오고, 직접 타격받는 애는 1000 정도대의 준수한 데미지, 그리고 간접 타격받는 친구들도 이제 300에서 500 정도 데미지를 받는다. 그리고 나보리를 가게 되면은 직접 타격받는 애 대상으로는 1500까지도 가뿐하게 넘어간다, DPS가. 아우, 손가락 아파. 애초에 트포가 저게 효율이 좋아 보였던 이유가 이 패치 노트 여기 보시면은 27일자로 이 패치된 거, 픽스된 거, 이것 때문에 약간 해골물인 경향이었지, 이게 픽스가 되기 전에도 크라켄의 효율이 훨씬 좋았어요, 딜적인 측면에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빌드는 이제 1코어로 크라켄 뽑아준 다음에 신발을 올려주고, 여기서 이제 고연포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나보리 선택해서 올린 다음에 인피, 도미닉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상대 탱커가 잘 컸느냐 안 컸느냐에 따라서 도미닉이 먼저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4코어 맞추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가엔 하나를 끼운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보리랑 그냥 고연포 중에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
일단 아이템은 여기까지, 아이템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